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화왕산에 와 있는데요. 어제 저녁에 종남산에 가서 종남산에서 백패킹을 하고 오늘 아침에 종남산에서 내려왔거든요. 목욕탕에 가서 샤워를 하고 <laughs> 재정비를 하고 화왕산에 왔습니다. 서울에서 경남 지역은 내려오기 힘드니까 한번 왔을 때 진달래를 왕창 보고 가려고 코스를 이렇게 짰는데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화왕산이 진달래꽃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화왕산 진달래꽃이 정말 이쁠 때입니다. 이틀 전인가? 부터 예쁘더라고요. 아마 오늘도 예쁠 것 같으니까 저랑 한번 가보실까요? 화왕산 출발하겠습니다. 화왕산 등산 코스는 크게 옥천리와 자하곡으로 나뉘는데요. 옥천 1, 2, 3 등산로와 자하곡 1, 2, 3 등산로가 있습니다. 저는 자하곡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3 등산로로 올라 화왕산 정상을 찍고 동문을 지나 허준 세트장으로 이동해 진달래를 구경했는데요. 하산을 할 때는 다시 동문으로 돌아와 서문을 지나 2 등산로로 하산했습니다. 진달래를 볼만한 구간은 화왕산 정상에서 동문으로 가는 길, 허준 세트장 맞은편 진달래 군락지, 동문에서 배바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주차장은 여기도 있고 저기 위쪽에도 있고 여기 주차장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왕산 진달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갓길에 주차가 엄청 돼 있어요. 지금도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차도 올라오고 있고, 사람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고, 또 일찍 등산하신 분들은 가는 시간대인 것 같아요. 이제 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는 계절이 왔네요. 여름 되면은 계곡 산행 아니면 가기 힘들거든요. 물소리 너무 시원하다. 여기가 원래 최단 주차장이었는데 개인 사유지로 인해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제가 여기다 주차를 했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 주차장을 이용을 못하니까 제가 아까 주차했던 곳이 제일 높은 주차장인 것 같아요. 벚꽃이 바람에 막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길이 나뉩니다. 자하곡 코스는 1, 2, 3 코스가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2코스, 3코스 시작점인데 가다가 갈리고, 3코스는 여기로 해서 이제 올라가요. 저는 저번에 3등산로로 올라가서 2등산로로 내려왔거든요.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올라가려고요. 3으로 올라가서 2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가파른 오르막길 올라가서 이제 갈 거예요. 화왕산 도성암입니다. 와, 여기도 이제 벚꽃이 많이 졌네요. 이렇게 도성암을 지나서 등산로는 저기 차 옆길로 해서 갈 거예요. 산 등산로 입구거든요. 이게 이렇게 계단으로 시작을 합니다. 확실히 숲속에 들어오니까 시원한 느낌이에요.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햇빛을 가려줘서 기온이 확 내려갔습니다. 아직까지는 햇빛은 뜨거운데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한 것 같아요. 여름이 오기 전에 부지런히 등산을 다녀야 합니다. 작년 여름만큼 더울지 모르겠는데, 와, 작년 여름에는 진짜 등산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너무 더워서 <laughs> 일출을 가든지 짧은 코스만, 여름에는 그것만 가능할 것 같아요. 화왕산 자하곡 코스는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1, 2, 3코스 어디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3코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완만한 능선인데 조금 더 올라가면은 급경사? 너덜 구간이 있어요. 거기서 힘을 좀 내야 되고, 여기는 워밍업 하는 구간입니다. 다들 이 코스로 올라가는지 여기는 되게 한적합니다. 내려오는 사람 몇 분 계시고 올라가는 사람은 저 포함해서 몇 명 없어요. 어쨌든 조용해서 등산하기 좋아요. 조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고. 여기 쉼터에서 좀 쉬다 갈게요. 그늘이 딱 있네요. 벤치에. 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쉼터가 1코스, 2코스 길이랑 3코스 길이랑 옆에 이제 이어져 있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넘어가고 싶으면은 이제 다른 코스로 넘어갈 수 있는데 거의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물을 안 얼려와가지고 편의점 얼음 사가지고 물 넣었어요. 얼음물 필수입니다. 선풍기 가져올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가져왔어야 됐네요. 너무 덥다. 정상까지 1km 정도 올라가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다 바닥이 돼 있어가지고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닌데 경사가 좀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하늘이 보여. 파란 하늘. 날씨가 좋습니다. 3등산로는 바로 화왕산 정상을 가는 거라서 어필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여기로 안 오나? <laughs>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조금 편한 길로 올라가는 거라서 정상 가는 마지막 부분은 아주 조금 덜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완전히 안 힘들다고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체력이 다 다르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바위 구간 지나갈 거예요. 정상석 사진 찍고 싶은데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나 앞에 줄 없는 줄 알고 옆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래도 찍어야지. 줄이 엄청나요. 옆에 능선길로 해서 넘어가가지고 거기 허준 세트장, 거기가 진달래 군락지거든요. 거기 진달래 군락을 보고 다시 여기 억새 군락지로 다시 돌아와서 내려갈 거예요. <gasps> 너무 예쁘다. 저기 멀리 그 허준 세트장 앞에 진달래 군락지가 보입니다. 엄청 핑크핑크하죠? 가까이서 보면 진짜 엄청 예쁠 것 같은데 사람도 엄청 많이 <laughs> 보입니다. 서둘러서 제가 순간이동하듯이 가볼게요.
여기가 그 허준이랑 대장금 세트장이고, 그 세트장 바로 건너편에 이렇게 진달래 군락지가 있습니다. 대박. 끝이 없어요. 저 끝까지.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저 위쪽에 보시면은 데크가 있거든요. 우선은 데크 쪽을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더 파노라마. 와, 대박 대박. 지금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전망대 올라가는 길도 너무 예쁩니다. 와, 위에서 내려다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와, 지금 너무 시원하고 너무 예쁘고 뒤에 배경에 온전 가득 핑크빛으로 물들었죠. 이 정도 규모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셀피로 하고 있어요. 엄청 넓지 않나요? 여러분, 꽃밭입니다. 꽃밭. 여러분, 여기 너무 좋아요. 화왕산 진달래꽃 보러 꼭 와보세요. 아, 너무 좋다. 이 전망대는 안 가고 1 전망대 옆길로 해서 가고 있어요. 여기 길을 걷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양쪽에 진달래가 만발해서 너무 예쁘네요. 와, 이게 진짜 꽃길 아닌가요? <laughs> 하늘은 파랗고 뒤에 진달래는 이렇게 만발했습니다. 너무 예뻐요. 딱 시기를 잘 맞춘 것 같은? 진달래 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하여튼 진달래 나무가 지금 엄청 큽니다. 제 키보다 엄청 큰 거 보이시죠? 실제로 보면 되게 예뻐요. 역시 직접 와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1 전망대에서 옆길로 오면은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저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돌아도 좋을 것 같아요. <gasps> 너무 예쁘죠? 뒤에 핑크빛. 우와.
이 방향에서 보는 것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내려가나 봐요. 우와, 군락지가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확실히 훨씬 예쁜 것 같아요. 다른 곳보다. 우와, 우와. 이렇게 꽃길을 걸어갑니다. 꽃길.
야, 이 커가지고 완전 굴락겠네.
영상으로는 희끗희끗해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예뻐요. 꽃들이. 우와, 파란 하늘이랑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예쁘다는 말만 한 100번 한 것 같아요. <gasps> 예쁘다. <laughs> 어떡해. 아니, 지금 배경이 너무 예뻤어요. 지금 그쵸? 핑크빛. 우와. 이거 보세요. 하늘까지. 여러분, 이제 마지막 진달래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오. <laughs> 저는 지금 다시 동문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동문이랑 서문 사이가 억새길이에요. 억새길로 가면은 오르막을 올라갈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동문에서 서문으로 억새길 따라 걸어갔다가 서문에서 이 코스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스 길도 비슷하긴 한데, 거기도 내려갈 때 조금 급경사였던 것 같거든요. 제가 화왕산 시간을 되게 넉넉히 잡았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날씨도 너무 좋고 진달래도 너무 예쁘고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렸어요. <laughs> 빠르게 억새길로 이동해 볼게요. 저는 지금 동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아까 전에 내려왔던 곳이고, 가운데는 억새길, 그 옆길로 가면은 이제 저 위에 배바위까지 갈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 이제 가운데 억새길로 갈게요. 여기가 이제 가을에 진짜 예쁜 길입니다. 가을에는 이 길을 추천드려요. 지금은 다 말라 비틀어 있지만 <laughs> 가을엔 예쁩니다. 이걸 한 번 다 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야지 억새가 새로 자랄 텐데 새로 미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가을에 되게 예쁜 거. 제가 어제 그 종달산을 갔다고 했잖아요. 종달산역 근처에서 렌트를 했어요. 제가 지금 <laughs> 렌트 시간이 정해져 있고 기차 시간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마음이 조금 급합니다. 분명 여유롭게 시간 잡았는데 화왕산이 너무 예뻤어요.
저는 가을에만 이쁜 줄 알았는데 왜 봄에도 이렇게 찾는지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배바위 방향. 와, 확실히 여기 아래쪽에서 보니까 조금 더 가까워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서문입니다. 저기 위가 화왕산 정상이고 이게 서문이고, 여기에도 이제 이 옆으로 가면은 배바위로 갈 수 있어요. 여기는 잔디도 있어서 식사하기도 괜찮고 좋아요. 저 멀리 보이는 대장금 세트장 맞은편 진달래 군락지 엄청 멀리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 서문에서 이 등산로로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경사가 완만한 편은 아니거든요. 돌계단이랑 경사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내려가실 때 스틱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려가면서 길 어떤지 조금씩 찍으면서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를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리산이 보이나 봐요. 와, 보시면 저기 조금 뿌옇긴 한데 국사봉까지는 보이고 국사봉 뒤로 지리산 있고, 아, 황매산도 안 보이네. 2.4km 내려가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화왕산 하산을 완료했고 1, 2, 3 등산로 갈림길이 있었잖아요. 거기 갈림길까지 내려왔고 여기서 주차장까지는 한 10분 정도 더 내려가면 끝이니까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화왕산 진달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등산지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 우리 산에서 만나요.